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38절로 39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다시 새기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볼 수 있는 핵심 교리이자 우리가 마음 가운데 새기고 살아가야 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 이후의 모든 세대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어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이제 아내와 이야기를 하다가 어떤 연예인이 이제 자신의 종교를 가졌었는데 그 종교가 기독교였는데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불교로 개종했다라는 기사가 있었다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저에게 이 기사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신앙생활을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지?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을 어떻게 맞바꿀 수가 있는 행동을 했을까? 여러 가지 질문들이 제 마음속에 쏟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구원은 어떠한 것을 믿더라도 다른 종교를 믿더라도 이룰 수 있다라는 생각이 그 아래 저변에 깔려 있는 것인가라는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 곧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연결되는 것이 아니고 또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 곧 구원으로 연결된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정말로 신앙에 대해서 열정이 있었고 열심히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매일 성경을 암송했고 말씀을 읽었고 예배하고 그 모든 것을 힘을 쏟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없었습니다. 기사에 나왔던 연예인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아무리 모세의 율법을 잘 지키고 선한 일을 많이 하더라도 의롭다 칭함을 받지 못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만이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예수님 안에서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질 때 선행과 그 모든 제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 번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착하게 살아야 천국에 간다. 이 도덕률에 대한 명제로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는 대답으로 간단하게 이제 대답할 수 있죠. 착하게 살면 천국에 갈 수 있다. 알게 모르게 사람들의 뇌리에 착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이 명제가 계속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선행을 베풀려고 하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이웃을, 다른 이들을 도우려고 하죠. 왜냐하면 내세에 죽어서 좋은 곳에 갈 수 있다라는 어떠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로 말하면 천국에 갈 수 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우리는 모두 죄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이 죄성을 벗어나려고 하나님 대신에 선행을 베풀려고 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더라도 발버둥을 치더라도 죄에서 벗어날 수 없죠. 영원한 죽음을 마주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하신 사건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로마서 4장 24절로 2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를 위해 우리 또한 의롭다 칭함을 얻을 수 있도록 죄인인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 때문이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 것은 우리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이 사건이 역사적 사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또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는 구원을 확장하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진실되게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구원에 대한 지식에서 더 지경을 넓혀서 마음에 있는 것을 입으로 시인하듯 우리의 행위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행위들, 우리 또한 그 선한 일들을 실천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웃을 돌보고 서로 사랑하는 그 모든 선한 일들.
예수님 없이는 그 모든 일들이 다 헛되고 헛된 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없는 선행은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오직 예수님만을 통해, 오직 예수님을 위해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것을 날마다 확신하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우리 이웃들에게 나누어 줌으로써 한 걸음 더 하나님께 1mm라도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이러한 고백이 진실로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을 본받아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예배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선한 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안에서 이루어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데 사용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공동기도 제목을 읽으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직분자 훈련과 동네 세매주 성경 말씀 묵상 소그룹 훈련을 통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말씀 묵상이 기름이다라는 표어를 붙잡고 최선을 다해 말씀 묵상에 힘쓰는 말씀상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10교구 다음 세대의 겨울 사역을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하옵소서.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구호 활동을 통하여 죽음의 위기에 빠진 생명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우들에게 회복의 은혜와 평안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읽으신 공동 기도 제목과 가지고 나오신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함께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구원의 확신을 허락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이유를 함께 말씀을 통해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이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으시고 주님의 이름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은 모든 행위들이